안녕하세요, 야미진입니다. 그리고 저는 야미진의 캐릭터 미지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여행이 너무 가고 싶어서 강릉 맛집 영상 준비했습니다. 당일치기로 갔는데 세 끼 먹었어요. 일곱 시간 동안 어떻게 사람이 세 끼를 먹죠? 식고문 여행 함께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 차로는 솔올통나무집 닭갈비를 갔습니다. 딱 봐도 일단 닭이 실해 보이죠? 채소랑 닭 비율도 좋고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요. 근데 또 은은하게 감칠맛이 나서 정말 맛있습니다. 우동사리도 기본으로 나온다는 점에서 진짜 추천입니다.
Wow.
익혀주시다가 가운데에 치즈를 넣어주시는데요. 치즈인지 용암인지 짭. 진짜 우동에 치즈 끼워서도 먹고 닭이랑 막 치즈랑 섞어서 짭짭 먹으면 진짜 환상입니다. 아는 맛이 무섭죠? 근데 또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맛있어요. 전문가 선생님께서 오셔서 볶음밥 만들어주십니다. 날치알 볶음밥으로 먹었었는데요. 누르기 기술 보세요. 정말 최고입니다. 누룽지를 최대로 만들어서 냠냠 먹었습니다. 다음으로 강릉하면 생각나는 첫 번째 카페 바로 테라로사에 갔습니다. 제가 간 곳은 경포호수점인데요. 인테리어가 서점 같고 그리고 되게 아늑하고 예뻤어요. 사진 찍기도 좋습니다. 저희는 핸드드립 아이스랑 홍차를 먹었어요. 근데 제 기대만큼 커피가 엄청 맛있지는 않았습니다. 근처에 강문해변 구경하다가 금강산도 뭐다? 식후경이다. 이 차로 영동 횟집에 갔습니다. 여기는 짬뽕물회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네, 근데 일단 오징어회는 무조건 시키고 오징어회 정말 쫀쫀하고 맛있었어요. 요것이 바로 짬뽕물회입니다. 진짜 영롱하죠? 해초국수랑 전복이랑 문어랑 소라랑 광어랑 오징어가 있어요. 짬뽕물회라고 해서 불맛이 나나 하고 궁금했는데 그냥 일반 물회 맛에 좀 더 칼칼함이 추가됐어요. 개인적으로 술이랑 먹기 딱이었습니다. 또 국물을 딱 먹어주면은 진짜 시원칼칼하게 딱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정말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티엑스 타기 전 들린 곳은 바로 엄지네 꼬막집. 꼬막 비빔밥이랑 육사시미 시켰어요. 육사시미 신선함 말할 것도 없고 참기름장에 쫙 찍어서 냠냠 먹으면 완전 눈이 진짜 질끈 감기더라고요. 꼬막 비빔밥은 그리고 대박이었습니다. 일단 양념이 안 세고 슴슴한데 감칠맛이 진짜 참기름이 완전 고소해가지고 그 고소한 맛이 밥에 알알이 있어가지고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가는 맛이었어요. 여기도 정말 짱짱 추천합니다. 여러분, 기존에 알려져 있던 맛집이랑 다른 강릉 맛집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